저희는 인천에 있는 인스파이어 리조트로 갑니다. 우리 남편이 특가 이런 걸 되게 잘 찾아서 이번에도 저녁 식사, 저녁 뷔페가 포함된 석식 패키지를 좋은 가격에 예약을 했습니다. 우리 남편 지도에 있는 많은 맛집들 중에 이 근처에 물회로 유명한 선녀풍이라는 맛집이 있대요. 거기서 점심을 먹고 둘 다 인스파이어 리조트는 처음이라 리조트를 풀로 잘 즐기기 위해서 체크인 시간에 맞춰서 칼같이 체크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이건 좀 묻어서 먹.
양이 엄청 많아. 여기는 약간 이 인분 이렇게 완전 대야처럼 양이 많고 이 회 이런 양이 엄청 많은 게 엄청 큰 특징인 것 같아. 근데 사실 그냥 물회 맛이었다 라는 이제 나의 소신 발언.
응. 음.
<laughs> 근데 여보도 좀 인정하는 그런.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바다도 한번 보고 무슨 올라가는 정자? 정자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요.
나왔네?
와, 진짜 너무 예쁜데?
와, 여기 이렇게
와, 낭만, 낭만.
이거 이름.
이 바다 저 비치는 게 윤슬이라고 하나?
음.
너무 예뻐.
네.
눈이 부실 정도로.
선녀바위 해수욕장. 이게 선녀바위인가 봐.
여기 이 해수욕장 이름이?
음, 저건가? 아, 쟤가 선녀인가? 저거? 어때? 저거 선녀 같지 않아? 그지?
<laughs> 네가 선녀 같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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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laughs>
저거.
아, 갈매기, 갈매기. 어, 너무 평화롭다, 진짜. 정상 도착. 너무 예뻐. 교회를 카페로 개조한 그런 대형 카페에 왔습니다. 너무 예뻐. 벽돌교회.
와, 돌빵 흑빵?
음.
<laughs> 귀엽다, 이름이.
아, 이거 저거 감자빵 그거 같다.
왕산 흑빵.
이거 하나씩 먹어봐야지 그러면.
아, 카페가 진짜 너무 예뻐요. 이 나무가 뭔가 소원의 나무 같아요, 뭐.
그러게.
디카페인 아메리카노랑 커피를 못 마시는 저희 남편은 말차 라떼를 시켰습니다. 오, 말차 라떼 거품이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이 카페의 시그니처인 흑빵. 흑빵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겉에가 로투스, 로투스 크럼블 같은 게 있고 이 안에 크림은 잘 모르겠어, 나도.
그래?
약간 땅콩 느낌인가? 이거는 확신의 흑임자.
그렇게
맛있어. 나는 빵을 좋아해서, 아니 빵이래. 떡을 좋아해서 이런 쫀득쫀득한 맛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 자리를 엄청 운 좋게 좋은 자리를 잡았어.
이제 애기들이 팔딱팔딱 거리더라고. 와, 인스파이어 여기서 오 분.
음, 이거 트라몬타나야, 트라몬타나.
어?
아웃백에서 쓴다는.
아, 그거야?
음. 와, 체크인 등록 대기를 했는데 오십칠 팀이 대기 중이래요. 오십칠 팀.
그래서 여기 그냥 쉬면서 어디 의자에 앉아서 쉬는 그런 공간도 있고.
아니야, 여기는 카페야.
아, 이거 카페야?
이거 그래서 바로 그냥 어, 음, 어.
아, 나는 대기 장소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우리도 둥둥 떠 있어야겠다. <laughs> 로비가, 로비부터 이렇게 으리으리하면은 너무 좋은데? 와, 포레스트 타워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가 그거야, 객실동 이런 거야.
와, 스타필드 같아.
근데 내 느낌에 이런 거는 파라다이스보다 여기가 더 잘 돼 있는 느낌이야.
스타벅스.
여기는 위글위글에서 운영하는, 여기가 원래 뭐 그거야. 워터도 있네. 음. 오늘 십일월 삼십일이지. 오늘 엔믹스 콘서트 있대.
여기에서?
어, 최초 콘서트야 오늘.
어. 아, 여보, 근데 결국 찾았네?
어, 궁금하더라고. 어, 케이에프씨도 있네.
전화를 안 받아? 투썸도 있어, 투썸.
그리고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는 거야.
아, 드디어 여기가 이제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녁 뷔페. 어, 여보, 볼링. 여보, 우리 오늘 제대로 된 볼링장에서 한번 실력을 겨눠볼래?
<laughs> 그럴까? 뭐 볼링 쳐볼까?
여보, 각오해. 나 뒤지게 못해.
응.
<laughs>
아, 나도. 와, 여기 마이클 조던 스테이크하우스도 있네.
여기 임대를 잘 채워놨다. 이렇게.
그러게.
그지? 이거 다 채우려면은 고생 꽤나 했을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여기 저기 맞네. 여기 노는 데네.
아, 그렇네.
어, 크리스탈 제이드.
그게 뭔데? 어, 딤섬?
고급 중국식.
딤 여기, 와, 뭐야, 미쉐린인데, 여보?
그러게.
칼국수 집이?
무슨가. 봄의 빌리지네.
와,
여기는 식당가인가 봐. 여기 있다. 뭐 있는지.
어, 뭐 피자 뭐 이런 것도 있고, 태국 음식, 한식, 홍콩 요리도 있고.
근데
아, 으리으리하게 잘 해놨다.
음.
아, 향기도 좋은데? 드디어. 짜란.
와, 이거 뭐야? 거실 있잖아.
와, 와. 여보, 이것 좀 봐봐. 저러.
그건 좀.
<laughs> 와, 거실도 있고, 거실. 와, 티비가 엄청 커. 너무 좋다, 너무.
와, 화장실에서 자도 되겠어.
와, 불가리야, 불가리.
와,
저 뒤에.
와, 그렇네. 어메니티가 불가리예요. 아, 아니다.
이거 진짜 좋다, 근데. 어? 여기는 변기.
아, 앉아서 씻을 수 있네.
와.
와, 해바라기 천장에 달려있고.
와.
원래 이 해바라기 수전이 천장에 매립되어 있는 공정이 비싼 공정이거든?
이야.
어, 조명 이게 진짜 예쁜데? 감히 살 수 없는 가격이겠지? 우리가 묵었던 숙소 중에 진짜 제일 조, 좋은 숙소에서 지금. 아, 와, 이거 잔이 너무 예쁜데? 마지막 칸은 얼음 이게 있네.
대박.
물은 네 병까지 공짜라고 합니다. 캡슐도 네 개까지 공짜예요. 티비가 하나 더 있잖아! 우리 여기 한 바퀴 돌래? 아,
오.
십이월이라 크리스마스인데 다른 요일에, 다른 달에는 뭐 무슨 테마인지가 좀 궁금하다, 그치?
이거 항상 이렇게 이쁘게 해놓을 것 같은데.
어, 항상 뭔가 테마를 다르게 해둘 것 같아. 아,
와.
아, 와, 규모가 진짜.
와. 퀄리티도.
와.
차에 갑자기 가는 거야.
여기서 오늘 저녁을 먹을 겁니다. 너무 기대돼. 저희는 뷔페만 먹는 건 줄 알았는데 메인 메뉴를 선택할 수가 있었어요. 얘는 오천 원 추가해서 양갈비구이랑 제철 조개 수제 파스타 요걸 먹겠습니다.
네.
맛있겠다!
그리고
짠! 이 샐러드 바는 메뉴에 포함되어 있는 샐러드 같은 샐러드나 뭐 치즈 이런 게 있는 수준이에요. 메인 메뉴가 나왔습니다. 양갈비, 파스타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샐러드 바. 볼링 한 판 치겠습니다. 저 뒤지게 못하거든요. 페어 플레이를 위한 악수 한 판 하자. 또랑입니다. 갑니다. 오! 오!
이제 호텔방에서 이 차를 하려고 합니다. 최고의 호캉스는 밥 먹고 야식 먹기니까. 케이에프씨 치킨에서 딱 두 조각, 두 조각 사왔고 혼샐러드 추가했고, 여기에 그 에버랜드에 있는 위니비니 그 젤리 초콜릿 전문점이 있어요. 그래서 소소하게 담아봤고, 이거는 제 야식입니다. 짠 과자. 저희는 체크아웃 준비를 마쳤습니다. 제가 어제 너무 깍깍거리기만 <laughs> 한 것 같아서 좀 전반적으로 하루가 지나고 나서의 인상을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기 이 방을 업그레이드를 스위트룸으로 시켜주셨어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어, 묵었습니다. 우리 남편이 좀 잠귀가 엄청 밝아서 소음에 좀 예민한 편인데 엄청 방음이 잘 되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좀 되게 조용하게 잘 잤다고 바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뷰도 너무 좋고 어, 조명? 이런 포인트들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들도 많고 방방이 뭐 이런 거라든지 오락실이라든지 그리고 에프앤비 이런 것도 되게 많아서 뷔페나 이 어제 저희가 이용했던 그런 식당이 아니더라도 먹을 것도 되게 많고 편의점 이런 것도 되게 크게 잘 돼 있어서 너무너무 만족했습니다.
의외로 배민도 주문을 할 수 있었고.
저희는 그럼 을왕리 쪽 어제 물회를 먹었던 쪽에 또 엄청 유명한 뭐 왕갈비 짬뽕 집이 있대요. 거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홀바셋에 갈 겁니다. 아이스크림 라떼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입장! 아침이라 사람이 많이 없네요. 삼선 간짜장을 시켰습니다. 와, 드디어 왕갈비 짬뽕. 아, 양자강. 진짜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치, 여보?
너무 맛있었어. 짜장이 특히 더 맛있어가지고 짬뽕도 돋보이네 아주.